이번 영상은 고양시 일산동구 성석동에 위치한 고급스러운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하에서 2층까지 모두 단독으로 사용하며 벙커 주차장은 2대까지 주차 가능하고 전기차 충전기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카트 OPD입니다. 오늘 카트에 담긴 집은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 있는 단독주택인데요. 촬영호실은 분양 사무실이라 벽지나 타일이 호불호가 생기실 수도 있지만 일반 세대는 다르니까 참고해주세요. 벙커 주차장에서 이어지는 지하층은 파티룸 공간과 와인바로 이용하시면 좋을 듯한 주방 공간이 있는데요. 여느 집의 메인 욕실급 크기의 화장실이 지하 1층에 있습니다. 지하 1층 멀티룸은 스크린 골프장이 설치되는 크기와 높이를 자랑하는데요. 요즘처럼 추운 날에는 스크린 골프장까지도 가기 힘들잖아요. 여기는 따뜻하게 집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골프를 잘 못 치는 저를 대신해 어여쁘신 실장님께서 촬영 협조해 주셨습니다. 이제 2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계단 중간에도 인테리어를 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오면 본격적인 생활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넓은 거실은 마당과 연결되어 있고 주방은 상하장이 넉넉하고 다용도실 겸 베란다가 있어 용품 보관하기 좋습니다. 욕실이 샤워하기에 크기가 다소 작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안방에도 욕실이 별도로 있어서 샤워하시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안방은 일조량이 굉장히 풍족한데요. 특히 창이 코너창으로 크게 나 있어서 개방감도 좋습니다. 안쪽 공간에는 화장대와 시스템장이 설치된 드레스룸이 있고 샤워부스가 설치된 보조욕실이 있습니다. 1층 전실은 마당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텃밭으로 활용하셔도 좋고 식물 키우기를 좋아하신다면 부분 부분 식물을 키우시거나 지금처럼 전경을 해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은 나무 데크가 깔려 있어 가족끼리 바베큐를 즐기기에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도 마찬가지로 거실 공간이 있고 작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2층에는 방이 총 3개인데요. 이 방에는 별도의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 앞에는 야식을 먹고 싶을 때 조용히 먹고 치울 수 있도록 작은 조리 공간도 있습니다. 바로 옆은 욕실입니다. 다시 2층 거실을 지나 통로로 들어서면 큼직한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세대 분리를 해서 써도 좋을 정도로 층별로 필요한 것들이 대부분 준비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은 온 가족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황토방, 제트스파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도 하나 더 있어서 2층 전부를 자녀들이 쓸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하우스카트 채널을 구독하시면 부동산에 관련된 다양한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